자, 다 해보셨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자, 1번 문장은 너는 내가 조용히 해주길 바래? 실컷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 김 빠지게 <laughs> 야, 좀 조용히 봐! 이러니까 뭐? 나보고 조용히 하라고? 이런 느낌이에요. 자, 너는 내가 조용히 해주길 바래? 질문하는 거고, 자, 바라는 애는 누구예요? 너죠. 그러면은 질문이니까 이 표시 하나만 해서 Do you want me? 예, 서운하고 예, 표정 안 좋아지는, 예, <laughs> 말하지 말라니까 Do you want me to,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쓰시면 되죠. To be quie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번 문장은 넌 내가 너랑 같이 쇼핑 가기를 원하니? 자, 원래 평일에, 휴일에 그냥 내가 쉴 수 있는데 굳이 같이 <laughs> 쇼핑을 가자고 하니까 번거로워요. 얘가 땀을 흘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다시 해볼게요. Do you want me to go shopping? 얘가 쇼핑을 가는데 얘 입장에서 너랑 같이니까 여기다가 끝에 너랑 같이 with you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은요. 너는 내가 네 방 청소해 주길 바래? 헐, 내 방도 청소를 안 하는 사람한테 네 방을 청소해 달라고? 이런 표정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Do you want me to clean your room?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너는 내가 너한테 소개팅 주선해 주길 바래. 소개팅 주선해 주다는 이렇게 둘을 엮어주다라는 느낌으로 set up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요거 살려가지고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해요? Do you want me to set, 너를 주선을 해줘야 되니까 set you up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자, 이건 어떤 상황에 쓸 수 있냐면요. 우리 그렇게 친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친하지도 않고 근데 좀 성격이 독특해서 남들한테 소개해주기 조금 그런 사람인데 자꾸 나보고 소개팅을 해달래요. 그럼 내 표정이 이렇게 되겠죠. <laughs> 이런 상황에 쓰시는 거예요. 내 표정 안 좋고 얘 자꾸 요구하고 이럴 때 뭐 나보고 소개팅을 주선해달라고 Do you want me to set you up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엔요. 너는 내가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니? 그 담배 끊을 때 이 고통스러움 있죠? 자, 그럼 어떻게 해요? Do you want me to quit smoking? 이 표현은 한번 챙겨드릴게요. 우리 담배 같은 거 이렇게 끊을 때 stop smoking이랑 quit smoking으로 조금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Stop은 보통 어떤 느낌이 조금 더 강하냐면 피고 있는 거를 끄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하고요. Quit은 원래 우리 새해만 되면 하는 새해 계획 3종 세트가 있죠. 뭐 금연, 다이어트, 영어 공부 <laughs> 이런 거 얘기할 때 그때 이제 뭔가 습관 같은 거 원래 이제 좀 꾸준히 지속하던 거를 그만두는 거. 그래서 직장을 때려쳤어요 할 때도 quit을 씁니다. 요거 발음할 때는 QU 소리는 전부 다 우 소리가 살아 있어서 그냥 quit이 아니고 quit.
quit 이 소리를 빨리 하고 있어요. quit이고 아까도 콰가 아니라 quiet 얘를 빨리 읽은 거예요. Be quiet 이렇게 읽고요. 그 다음에 quit. 요거 한 번씩 살려보세요. 다시 넌 내가 담배 끊었으면 좋겠니? Do you want me to quit smoking? 그 다음에 이제 6번 한번 볼게요. 넌 내가 너를 믿어주길 바래? 그러면은 이런 표현. 너는 내가 너를 믿어주길 바라니? 그러면 Do you want me to trust you를 쓰셔도 되고 believe you를 쓰셔도 되고요. 제가 드린 단어 그대로 쓰세요. 자, 이번에는요. 그 밑에 보면은 너는 네 여자친구가 너를 가만히 내버려 두기를 바라냐? 이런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제 여자친구 성격 중에 실시간으로 남자친구가 어디 있는지를 <laughs> 확인을 하고 핸드폰 막 다 자기가 이렇게 확인해야 되고 막 이렇게 다 간섭을 해야 되는 성격한테 가만히 냅두라면 이렇게 막 땀이 삐질삐질 나고 이렇게 고통스럽겠죠. 자, 얘가 누구예요? 이 고통스러운 애가 여자친구고 그 다음에 바라는 애는 얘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Do you want your girlfriend to 가만히 냅둬요, 내버려둬요. 제가 이 표현 드렸죠. Leave you alone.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나요? 이렇게 가만히 나 좀 가만히 내버려둬 이럴 때 남들이 자꾸 내가 기분이 안 좋거나 뭐 울적할 때 자꾸 막 너 괜찮아 이럴 때 아, 좀 가만 냅둬 이럴 때 leave me alone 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다음에 널 좀 가만 냅뒀으면 좋겠냐? 그러면 do you want your girlfriend to leave you alone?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집착하는 <laughs> 여자친구의 성격이 아니더라도 정말 많은 남자분들의 로망이 이건 것 같아요. 여자친구는 있었으면 좋겠고 여자친구가 주말에 내가 뭘 하든 간에 간섭 안 하고 가만 냅뒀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 이럴 때 이 표현을 쓰시면 되고 그 마지막에 있는 문장 한번 볼까요? 네 남자친구는 네가 성형수술을 받았으면 좋겠다냐? 이거 놀라운 <laughs> 사실인데요. 자, 만약에 남자친구가 갑자기 와가지고는 야, 너는 성형수술 안 하냐? 성형수술 좀 해. 이런 상황이에요. 그럴 때 이제 제가 만약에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대준다고 해서 <laughs> 성형수술을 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돈을 대주든지 안 대주든지 어쨌든 기분이 나쁜 분들도 계실 거고, 이런 얘기를 할 때 이제 친구한테 이렇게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뭐? 네 남자친구 너보고 성형수술 하라고 했다고? 이런 느낌일 때 이 패턴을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바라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 남자친구죠. 그러면은 does your boyfriend want 이거 수술을 해서 <laughs> 괴로운 애, 일단 어쨌든 결과는 이렇게 좀 다행스러운 경우가 많지만 수술이니까 어쨌든 간에 괴롭고 고통스러운 거 맞아요. 자, 그러면 does your boyfriend want you 너보고 이렇게 수술을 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to 자, 성형수술 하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적어놨나요? 제가 get plastic surgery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 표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원래 이 성형수술이라는 단어는 제가 어렸을 적에만 해도 이 표현이 굉장히 공부를 좀 많이 했을 때 고급반에 가가지고 단어가 나온 적이 많았는데 요즘은 워낙 우리나라가 또 성형 강국이죠. 전 세계에서 성형수술 최고 1, 2위를 다투는 나라가 한국이랑 또 다른 나라가 브라질이라고 얘기를 하대요. 예, 뭐 중국, 일본 이런 데 아시아권은 우리가 독보적인 1위라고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 의외의 나라가 브라질이라고 하는데 약간 튜닝의 그 부위가 좀 다르대요. 우리는 얼굴 위주고 걔네는 몸매 위주고, 네, 타고난 미인들이 아니더라고요. 자, 일단은 그 성형수술은 plastic surgery라고 하는데 제가 이때 성형수술 하다라는 서술어에 get을 쓰고 있죠. 우리말에는 성형수술 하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혹시 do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 됩니다. 자, 항상 여기 보면은 여기 있는 얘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제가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해요? 주인공의 행동이라고 하죠. 얘가 실제 하는 행동일 때만 이걸 쓸 수 있는데 만약에 do plastic surgery 하면 자기 얼굴 자기가 집도합니다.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말에 그 성형수술 하다라는 표현은 성형수술을 받는다라는 표현으로 get이나 뭐 have 같은 표현들로 그냥 받는다는 느낌을 좀 챙겨두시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다시 한 번만 살려볼게요. Does your boyfriend want you to get plastic surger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조금 감이 오실까요? 그러면 이걸 응용할 수 있는 activity를 조금 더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 교재 20페이지, 21페이지에 이제 도니와 재석이의 대화와 효리와 담비의 대화를 드렸는데요. 그 전에 했던 activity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expressions 한번 보시면서 나머지 문장들은 그냥 이거 활용해서 나라면 이렇게 만들어 봐야지 한번 생각만 해보시고요. 실질적으로 밑에 빈칸에 문장을 만들어 보실 것들은 밑줄 친 문장들입니다. 밑줄 친 문장들은 오늘 배운 이 패턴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이거는 만드는 힌트를 먼저 드릴게요. 자, 아까 내가 너보고 방 청소를 하랬잖니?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 told you to clean the room, clean your room 이렇게 썼죠. 자, 이걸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엄마가 나보고 방 청소를 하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Mom told me to clean the room. 근데 오늘은요, 엄마가 나중에 갔다 와서 다 같이 대청소할 거니까 지금 방 청소하지 말라고 그냥 <laughs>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엄마가 나보고 방 청소하지 말랬어. 이럴 때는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많이들 헷갈려 하시던데 하라는 건 알겠어요. 하라는 거는 여기다가 그냥 얘기를 하면 되는데 하지 말라고 할 때는 여기에 not이 들어갈까요? 요 뒤쪽에 not이 들어갈까요?
네, 일단 <laughs> 여기 보시면은 엄마 입장에서는 말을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예, 무조건 이 주인공이 실제로 행동을 했으면은 그냥 고민 없이 그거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mom told you, 얘가 이제 일을 안 해야 되죠. 그 청소를 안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 중간에 쓸 때는 don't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가 not to clean your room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이 힌트 드렸으니까요. 여기서 강의를 멈추시고 요거 집에서 한 번씩 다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 강의 풀이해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